자, 오늘 고객님은 경남 양산에서 비대면 차량 출고를 요청을 해주셨는데요. 신용카드 단기 연체가 있으셔서 신용점수가 육백 점대까지 떨어지셨습니다. 차량이 너무 급하게 필요하셔가지고 타사 여러 군데 알아보시고 타사에서 진행까지 하려고 하시다가 고객님이 원하셨던 예산 안에서 차량을 진행할 수가 없고 엄청 고가의 차량을 진행해야 된다고 하셔서 좀 더 알아보기 위해서 영상을 찾아보시다가 연락을 주셨습니다. 우리 고객님 전화와서 정말 긴 시간 통화를 했고요. 우리 고객님 월 급여와 고정 지출 그리고 차량 구입에 필요한 예산까지 꼼꼼하게 체크해서 컨설팅을 해드리고, 지금 보고 계시는 이십일 년식 더 뉴 싼타페 차량으로 일반 캐피탈에서 금리 네고까지 받아서 우리 고객님 예산보다 훨씬 더 저렴한 금액으로 이제 진행을 도와드렸습니다. 오늘은 어떤 차량으로 진행이 됐는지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